네, 안녕하세요. 한싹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또 이제 급등이 나왔다가 이 상승의 힘을 유지를 못하고 또 밀려 내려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거 급등했다가 왜 밀렸는지, 앞으로의 흐름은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이거 누르는데 일 초도 안 걸리니까요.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한싹은 앞전에 이제 보안 관련 이슈로 주목을 받으면서 또 대장주 역할을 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강하게 상승이 나왔다가 또 조정이 나왔는데, 자, 이런 거는 제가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했죠. 거래가 죽었을 때, 거래가 줄면서 조정이 나오면 이제 타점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실제로 올라가긴 했어요. 근데 오늘도 보면은 거래가 꽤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한싹이 오늘 이 상승의 힘을 좀 밀고 계속해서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왜 여기서 밀렸냐? 칠천 원 라인 이거 못 뚫고 왜 밀렸냐? 자, 지금 칠천 원에 딱 선을 그어보면요, 여기가 단기 저항대거든요. 그래서 앞전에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부딪히고 지금 또 여기를 부딪힌 거죠. 그래서 이거를 뚫어냈으면 다시 한번 추세가 또 위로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오늘은 일단 못 뚫어냈다라는 거죠. 단기 이제 저항대 부근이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부터 한 번에 올라왔을 때 이거를 한 번에 뚫어내기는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저항을 맞고 밀려 내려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근데 이 종목이 앞전부터 차트는 잘 만들어 왔단 말이에요. 상승 이후에 자, 요렇게 천천히 조정이 나오면서 이제 올라갈 준비를 했었죠. 그래서 이거는 오늘 일단 매도 타점이 한번 나오긴 했어요. 단기 매도 타점. 왜냐면 단기 저항대까지 올라갔으니까. 근데 이거 지금부터의 흐름이 진짜 중요해요. 자, 여기서 오늘 윗꼬리 달면서 거래가 터졌죠. 그러면 통상적으로는 자, 여기서 이제 아래로 조금 더 밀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단기 고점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자, 근데 만약에 이 신호가 떴는데도 오늘 거래가 터지면서 밀렸는데도 내일 이게 주가가 여기서 안 밀리고 버티잖아요. 이 위에서 놀잖아요. 그럼 이거 단기 급등 타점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럼 한싹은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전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자, 하루 이틀 정도 흐름만 보면은 이 종목의 이제 방향성이 판단이 좀 될 거예요. 이게 윗꼬리 달고 밀려 내려온 다음에 또 밀린다. 자, 그럼 이거는 우리가 기다려야 돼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냐면 거래가 확 죽을 때까지, 거래 바닥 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이 눌림목 타점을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된다라는 거고, 자, 근데 만약에 윗꼬리 달고 밀렸는데 이거를 버티면서 내일 이 위에서 시세를 좀 유지를 해준다. 그럼 이거는 단기 급등 타점이 될 수가 있어요. 바로 여기서부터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이 윗꼬리 달고 밀려 내려온 게, 자, 매물 소화 과정인지 아니면 진짜로 올라가다가 이 부딪히고 저항이 너무 강력해서 못 가는 건지는 우리가 하루 이틀 보면서 판단을 해보면 된다라고 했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이 단기 관점이에요. 단기 관점. 단기적으로 뭐 눌림을 보든 아니면 여기서 이제 단기 급등 타점을 보든지, 이거는 이 종목의 방향성과는 다르게 단기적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볼 수 있는 타점을 말씀을 드린 거고, 한싹은 조금 길게 보면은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자, 우리가 한싹은 한 번 매매를 했다라고 해서 그냥 끝나는 종목이 아니에요. 얘는 이슈가 앞으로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뭐 에스케이티 이거 해킹 이슈로 크게 주목을 받았는데, 이 보안 관련 이슈는요, 이 꾸준히 나와요. 뭐 한 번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의 이제 움직임을 봐도 그렇지만 한 번씩 이렇게 이슈가 꾸준히 부각이 된다. 그러면 조정이 나오는 구간도 있겠지만 분명히 이런 식으로 크게 올라가고 또 상승이 나오는 이런 구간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전의 흐름을 보면 자, 여기서 단기 박스권, 그 다음에 이 바닥에서 내려와서는 자, 여기서 단기 박스권, 자, 이런 식이죠. 자, 그러면 항상 그랬듯이 뭐 내려와도 올라가고 내려와도 올라가니까 내려와도 올라가니까 뭐 결국에는 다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만약에 내가 평단이 높아요. 그러면 내려갔을 때 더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에서 이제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낮춰놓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올라가죠. 그러면 회복도 되고 이제 수익 전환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지금 이 종목의 이제 추세 자체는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서 이 과정 속에서 분명히 또 싸게 살 수 있는 구간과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앞전에 못 올라간 이유도 조금 명확하죠. 여기가 이제 단기적으로 좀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저항대이기 때문에 올라가다 부딪힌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주가가 더 안 밀리고 여기서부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번에 올라갈 때는요, 이 앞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제가 타점이 나오면 또 이제 잡혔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 거고, 뭐 단기 목표가는 이 칠천오백 원 정도 보시면 되겠죠. 왜냐면 어쨌든 간에 여기가 또 중요한 저항대니까. 근데 일단은 타점이 한 번 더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한 확인은 우리가 하루 이틀 정도 이제 지켜보면 알 수가 있는데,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매매를 할 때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고민이 될 수가 있죠. 왜냐면 우리가 이제 목표가를 뭐 단기 목표가 칠천오백 원 정해놨어요. 자, 그런데 뭐 갑자기 호재가 터져서 이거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여기 터치를 못하고 조금 못 가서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식은 항상 이런 변수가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이런 거 이제 어려워하지 않도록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매수 매도할 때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싹 주주분들은 삼십 초만 딱 집중을 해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한싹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싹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오면 제가 타점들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요, 제 번호 나와 있어요. 자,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이거 제 번호니까요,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로 저한테 한싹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두세요.
그러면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은 제가 한싹 주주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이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왔을 때 타점들 다 챙겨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노력과 시간을 들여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알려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자, 그게 뭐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셔라. 아시겠죠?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한싹이라고 보내셔서 타점 꼭 챙겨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이제 매매를 할 때 매매를 하는 종목들은요, 이 기준이 있어요. 그냥 아무 종목이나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자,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자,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이 어떤 종목이 상승의 끼가 있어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가끔 보면은 막 거래도 엄청 없고 아예 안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어요. 자, 반면에 평소에 이제 주가도 굉장히 잘 움직이고 이제 급등도 잘 나오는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뭐냐? 자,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종목들이 다 이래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세력의 매집 신호, 급등 신호라고도 하는데, 자, 이런 신호가 뜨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올라가고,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올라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강력한 매집이 들어오는 종목, 자, 이게 첫 번째 기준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이에요. 한싹은 지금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올라가도 다시 내려도 다시 밀고 올라가는 힘이 있다라고 했죠. 오늘도 이제 누르다가 한번 급등이 나왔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을 매매를 해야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든 아니면 중장기적으로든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다라는 겁니다. 한싹 이렇게, 내, 이렇게 내려갈 때 여기서는 우리가 아무리 매매를 해봐야 수익이 안 나거든요. 올라가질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을 매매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준에 부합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싹을 이렇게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거예요. 타점 잡히면 타점 잡으려고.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 기준에 맞는 종목이 한싹만 있을까요? 아니겠죠. 또 이 두 가지 기준에 맞는데, 아, 이 종목은 정말 좋아서 그리고 자신이 있어서 저 혼자 매매를 할 게 아니라, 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좀 해봐야겠다 하는 종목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의 타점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말로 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종목, 어떤 타점을 잡아내는지, 그리고 제가 이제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이 있으면 이 종목들에 대한 타점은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한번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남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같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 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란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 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시월 팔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시월 팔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시월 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시월 팔일 날 가격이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만 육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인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